시월 오일날 배를 땄고 오늘 시월 십일날 당도 측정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 크기별로 당도가 어떤지, 물론 얘가 기준이 될 수는 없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십과예요. 십과부터 한번 해볼게요. 어? 십삼 점 육 브릭스네요. 십삼 점 사 브릭스. 자, 십삼 점 삼 브릭스 나왔습니다. 어, 십삼 점 삼 브릭스 십 과. 자, 십일 과 한번 재볼게요. 십일 과. 십이 점 팔 브릭스. 십이 점 육 브릭스. 십이 점 오 브릭스. 자, 십일 과가 십이 점 오 브릭스입니다. 지금 십이 과 한번 재볼게요. 십이 과. 십이 과는 얼마나 나올까요? 자, 십 점 팔 브릭스. 십 점 사 브릭스. 자, 십 점 팔 브릭스 나왔습니다. 요건 이제 십이 과예요. 어, 다 이렇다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제가 랜덤으로 그냥 골라갖고 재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. 자, 요거는 십삼, 십삼 과입니다. 십삼 과. 십일 점 구 브릭스, 십이 점 오 브릭스, 십이 점 칠 브릭스. 자, 이게 더 작은데도 당도 높죠? 예. 그럼 왜 그러냐면 이게 배에 따라서 당도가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왜 이게 왜 배가 작은데도 당도가 높아? 작은 것도 맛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면 조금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세요. 자, 십삼 과였죠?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과 한번 해보세요. 십사 과.